드디어 다 짐을 드디어 드디어 다 했는데 제대로 된 건지 모르겠어요. 어떡합니까?
차가 취항하는 터미널을 반드시 확인하시고 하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차할 때까지 자리에 앉아.
And then bring them to the bus.
Okay.
Is that okay?
Yeah, yeah.
University of Tokyo. Yeah. But it's Like we have our like T R U students have our own I D card.
저의 침대고요. 책상, 옷걸이. 이건 티비. 뷰.
어머나, 커플분들이다. 근데 이게 말을 해야 되나? 내가 다시 브이로그를 안 해봐서.
말하는 게 좋지. 언니 다큐멘터리를 찍고 싶.
야, 지금 오늘 처음 만났고요. 어쩌라고요? <laughs> 처음, 처음 만났어요. 무작정 들어왔는데 도서관이네요. 야, 오. 야, 우리 근데 은근 도서관이 작긴 하다, 그치? 지금 야간 투어 중입니다. 지금 안경잡이 둘이서 아까 전에 좀 무서운 사람들이 했던 게 너무 부러워가지고 하러 왔거든요. 엥? 보이십니까? <laughs> 엥? 노루? 두 마리나 있어요. 어? 아니 여기 왜 이렇게 이쁜 거예요? 너무 너무 좋은데? 전 여기 있고.
이 길에 저밖에 없어요. 그냥 차도 없어서 이렇게 그냥 차 찾길을 가고 있는데 이렇게 벼들도 있고 이렇게. 이거는 그 종이인데 Thompson River University 종이 있고 카메라를 고치고 올걸. 하지만 찍히니까 첫날이라 그런가? 너무 예뻐요. 안경을 쓰고 다시 산책을 나왔습니다. 선명한 풍경을 즐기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음. 하하하하. 뭔 동네가 이렇게 약간 미니어처 같아요. 약간 배그 실사판에 온 것 같기도 하고 느낌이. 사실 저 차가 너무 무서운데 햇볕이 셉니다. 이 집 되게 뭔가 이쁘지 않나요? 아니, 영상을 그만 찍고 싶은데 너무 순간순간 풍경이 예뻐서 안 찍을 수가 없습니다. <laughs> 큐티해. 와, 타겠다. 구름이 너무 이쁘죠? 우와, 여기가 도시구나. 오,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멋지신 분들을 발견했습니다.
갈 만한 데가 공원 말고는. 근데 공원
대박! 와우, 리버사이드 파크에 왔습니다. 아니, 새벽에 산책을 하는데 여기 건물이 다 작잖아. 어,
막 하루 이틀 정도.
여기는 완전. 이렇게 뒤에는 공원이고 앞에는 헐, 야, 스말부시 맞아. 너 봤어? 지금은 앉아있습니다. 소주병 같이 생긴. 저희는 지금 비보잉 하시는 분 만났거든요. 이름 잭슨. 우와, 헐. 아, 돌고래 같으셔.
엄청나.
뭔가 멋있으시다. 뭔가 낭만적인데요. 저는 지금 캠룹스입니다. 이분들은 오늘 만났어요. 젤라또들 색깔이 완전 만화 같아요. 하하. 아이스크림 보여줘. 있을 것 같긴 해. 근데 우리는 다 생각하고 있다. 연기로 그래.
유튜브?
응.
유튜브에?
아니, 나 아무것도 안 올렸어. 첫, 첫 도전이야.
이클립 짝퉁 이클 이게 찐인지 이클립스가 짝퉁인지.
이 다리를 건너볼게요.
처음에 진짜 놀랐거든? 나 사진으로만 봤으니까.
저는 이거를 보고 싶었는데
누구 왔다가
패들보트 타고 다니.
진짜 오늘 만든 것 같아.
헐, 나무.
그러면은 나처럼 핸드폰 디톡스 할 수 있어. 난 들고 오긴 했는데 저 핸드폰
응. 아니, 이거 지금 안 끊겨요.
어, 끝난 줄 알았는데 한 개씩 계속 나오네.
<laughs> 얄밉게.
아직까지도 뭔가 게임 그 사격 그 게임 총 게임 그라운드에 들어온 것 같지. 곳곳에 벽, 벽화를 아주 맛깔나게. 와우. 어.
그러면 내가 봤을 때 남의 집 찍어.
여기 변수가 생겼습니다. 다 close. 쩍. 지금이 아홉 시래요. <laughs> 지금이 아홉 시래요. 어떻게 이래. 누군가 이 하트를 채워주세요. <laughs> 댓글 남기면 <laughs> 정보 드릴게요.
안 나왔어. 버블이 안 나왔어?
음, 미쳤습니다. 먹어볼게요.
그니까 그리고 팔이 그게 막 이 위에 올려놓고.
음? 야, 밥 진짜 맛있어.
야. 아, 언니 그냥 이십 그냥 찍어.
포장까지 했습니다.
좀 걸리긴 해. 언니 차 조심, 차 조심. 아, 나 유산균 나도 받을.
<laughs> 참 오세요? 네. 탐슨 리버 University 또 만났습니다.
아니야?
그치.
아니 일단 이마도 가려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렇게 가자.
이렇게
지금 다시 안경점으로 돌아왔거든요. <laughs> 내일 다시 변신할게요.
네, 아, 안녕.
저 <laughs> 바이.
안녕.